자, 오늘은 막삼이도 돌려야 되니까 막삼이를 타고 간단한 충전 발이를 해볼 생각입니다. 시동 잘 걸리네요. <laughs> 네, 송도입니다. 송도. <laughs> 막삼이도 좀 타야 되기 때문에 송도 쪽으로 바람도 좀 쐴 겸 볼일 좀 볼 겸 해서 겸사겸사 왔습니다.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 작은 모터사이클을 타고 도로를 촬영하는 플레임 신입니다. 지금 제가 타고 가는 차는 야마하사에서 나온 막삼이라는 막삼250 쿼터급 스쿠터입니다. 탄지는 한 이제 2년 넘었고 3년차 접어들었네요. 그죠? 길이 좀 안 좋네. 네, 송도 해수욕장 방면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그죠? 막삼 2년째 타고 있는데 좋습니다. <laughs> 이 차를 뭐 길에서 잘 보기 힘든 차죠. 그죠? 그 스쿠터 중에 제가 그 개인적으로 그 예전에 그 어떤 영상을 보고 반해서 저도 그 어렵사리 구했는데, 마침 또 부산에 업체가 이걸 또 순정 상태인 차를 파는 업체가 있어서 가서 낼름 물고 왔는데 2007년식입니다. 화석이죠, 화석. 키로수는 한 5만 몇천이고, 5만 한 몇천 턱 됐고. 근데 날씨가 와, 갑자기 꾸리꾸리하네요. 비가 올라. 비 안 오겠죠? 비 오면 코 대는데. <laughs> 비는 안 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슈퍼컴퓨터로 그 날씨를 예보하는 기관에서 말한 거기 때문에, 그죠? 그 좋은 장비를 가지고도 날씨 잘 못 맞추죠. 에이, 뭐 사람 하는 게 그렇습니다. 쉬운 게 없죠. <laughs> 어쨌든 간에 2007년식 5만 킬로 넘은 스쿠터를 타고 이렇게 부산 시내를 싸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그죠? 10년 넘었나? 예, 좀 오래됐다. 그죠? 10년, 한 4년 된 모델이네. 그죠? 화석입니다. 화석 이것도. 언뜻 봐서는 되게 디자인이 미래지향적인데, 오래된 바이크죠.
아따, 송도 여기도 오랜만에 오네. 그죠? 송정은 많이 가시는데 송도는 잘 안 오시죠? 잠깐 쉬다 가겠습니다. <laughs> 예, 이게 아따요. 우리 배달 딜리버리 드라이버들이네요. 여기 많죠? 예, 여기는 뭐 식당도 많고, 여기는 관광 유원지다 보니까, 이 송도 해수욕장이라는 이름을 가진 해수욕장이 전국에 몇 군데 있죠. 인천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뭐 강원도 쪽에는 없나? <laughs> 아, 다 구름 멋지다. 예, 오늘은 제가 이거 스쿠터를 타고 스쿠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타고 실실 나와봤습니다. 이 스쿠터는 원래 그 장르별로 구분하면 underborne에 해당되는 거죠. 그죠? Underborne은 88, 우리 식기 88이나 슈퍼커브 같은 차만 underborne이라고 하는 건 아니고, 예. Underborne에 해당되는 차잖아요. 그죠? Step through underborne. <laughs> 예. 이게 또 저도 몰랐는데 이게 그때 매뉴얼 바이크만 타다가 스쿠터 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다 보니까 스쿠터를 최초로 만든 나라는 이탈리아입니다. 이탈리아. 와, 씨, 이탈리아. 예. 베스파 아시죠? 피아지오라는 회사인데, 그 베스파에서 1800년대에 이걸 만들었다고 하네요. 놀랍습니다.
아따, 저쪽 구름은 조금 그 시기 하네. 제가 이쪽을 살짝 가는 이유는 저 배가 많이 태어진데 이쁜 데가 있는데 그쪽 가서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 싶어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아이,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요. 그죠? 예. 코로나 때문에 뭐 어디 갈 수 있는 데가 없네요. <laughs> 예, 그래서 그냥 돌아 나갑니다. 저쪽으로 해서 한 바퀴 실 돌아보고 철수할 생각입니다. 하여튼 간에 이탈리아에서 만들었는데 굉장히 오래된 오래된 탈 것이죠. 그죠? 예. 자전거만 탈 줄 알면 누구나 탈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탈 것입니다. 예전에는, 아따, 뭐, 왜 이라노? 예. 제가 막삼이 보면, 예, 이게 지금 마후라가 순정 마후라기 때문에 되게 조용하기 때문에 크락션을 대판 큰 거 달아놨습니다. <laughs> 예, 간혹 저렇게 정신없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방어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달아놨는데, 이 매뉴얼 바이크를 타다가 스쿠터를 타면은 약간 우리 스쿠터 타시면 그런 좀, 아, 스쿠터 저거 양카다, 뭐, 내지는 뭐 양아치 아니가 뭐 이런 식으로 오해를 많이 받는데, 조금 과거로 거슬러 가면은 대림에서 놓은 차 중에 VF가 있고, 그 다음 효성에서 놓은 엑시브 125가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 그거 타고, 청룡 소바라는 아주 독특한 뒤쇼바를, 똥짜발이를 바짝 끌어올려 가지고 tandem이라도 할 태세로 싶으면 거의 뭐 <laughs> 아주 기묘한 형태의 바이크 모양을 이추고 타고 다닌 차들이 있었는데, 예, 그런 차들이 폭주족이라 그랬죠. 폭주족. 예. 그 폭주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다 사라졌죠. 1세대 폭주족들이 이제 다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사라지고, 지금은 이제 스쿠터를 타고 많이들, 저 부산의 다대포 같은 데 가보면 젊은 라이더들이 다대포에 보면 88이나 시티백, 그 다음에 스쿠터를 모여서 타고, 예, 폭주 비슷하게 하시는데, 그리고 뭐 신호 잘 안 지키고 막 배달 딜리버리들의 난폭운전 같은 것 때문에 이 스쿠터 이미지가 좀 안 좋죠. 예. 스쿠터 타면 뭐, 에이, 저, 그죠. 양아치라 그러죠. 양아치. 양아치가 나쁜 말은 아닌데, 그죠. <laughs> 그냥 하나의 직업을 지칭하는 말인데, 늑마주의라는 그 직업이라고 했죠, 옛날에는. 예. 어쨌든 간에 그런 이미지 때문에 스쿠터를 좀 꺼려 하시는 분도 있죠. 예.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이 이렇게 탈 것 중에 가장 편한 거는 자동차 포함해서 저는 스쿠터 같습니다. 이게 뭐 그 엔진의 동력이 그냥 그 붙어 있는 방식인데 원심 클러치하고 CVT를 조합해 가지고 뒷바퀴 스윙암에 고정돼 있죠. 그러면 스로틀만 감으면 쭉 차가 그냥 갑니다. 뭐 그 매뉴얼 바이크처럼 기어를 넣고 뭐 기어를 변속하고 이것 없이 동력하고 엔진이 거의 동시에 이렇게 따라 작동, 그 토크 값에 따라서 움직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무지하게 편합니다. <laughs> 제가 이 처음 스쿠터 타고 한동안은 이게 매뉴얼 바이크를 안 타고 계속 요것만 타고 여행도 막 다니고 그랬는데 정말 편합니다. 근데 이제 오래 타면 이제 조금 그 매뉴얼을 또 타고 싶죠. 스쿠터 타면 조금 재미없는 부분도 있긴 있는데 편안한 만큼 재미가 없죠. 이 막삼이는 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차가 낮습니다. 시트고 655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뭐 이렇게 발을 탁 공굴 수 있죠. 그죠? 그 정도 편하기 때문에 일본에서 뭐 뒤에 그 tandem을 하기 좀 수월하게 만든 차량이라고 디자인을 이렇게 잡았는데, 요거하고 그 다음에 스즈키사에서 나온 젬마라고 있습니다. 250. 그리고 혼다에서도 그 요런 비슷한 모델이 있었는데 혼다 거는 좀 옛날에 단종됐고, 막삼이는 제가 알기로는 10주년 기념 모델로 2013년도까지 제품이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죠? 국내는 안 들어옵니다. 이게 지금은 국내는 안 들어오는데, 예, 그 뭐 정식 수입은 안 되고 병행 수입한 업자들이 가격 때문에 그렇죠. 뭐 250cc 스쿠터를 누가 1,000만 원 넘게 주고 사겠습니까? 그죠? 예, 그래서 안 들어오고, 굳이 꼭 사시려면 중고로 구매하시든지 아니면 뭐 일본에서 병행 수입해가 들고 들어오든지 이래야 됩니다. 중고 구하실 때도 보면 restore한 제품은 꽤 비쌉니다. 한 600만 원 돈 하던데, 예, 그런 거 말고, 예, 조금 그냥 노멀한 거 한 200에서 250 정도 뭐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좀 그 엔진이나 이런 쪽은 거의 고장 없이, 예, 저도 이거 5만 좀 넘게 탔는데 작년에 그 구동계하고 싹 손보고 그 외에는 뭐 크게 현재까지는 문제없이 타이어 갈고 그냥 카울을 제가 깨먹어서 카울 갈고 뭐 그거 말고는 고장은 정말 없습니다. 이게 좀 신기할 정도로 10년, 14년이 다 돼가는 차인데도, 예, 고장 없이 엔진 소리 지금 들어봐도 와, 참, 참 <laughs> 경이로울 정도로 감탄하는 그런 부드럽고 잘 나갑니다, 차가. 물론 이제 아주 뭐 빠르게 요새 노는 그 빅스쿠터들처럼 빠르게 치고 간다든가, 요새 스쿠터들 성능 되게 좋죠. 티맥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예, 최고죠, 최고. X맥스, T맥스, N맥스, 야마하에서 나온 그 맥스 시리즈들, 예, 굉장하죠. 그거 비하면 이거는 그냥 영감입니다. 영감. <laughs> 예, 크루즈 스쿠터 뭐 안 가노? 갈라면 가고 말라면 가지. 예, 그런 그 제품과 비교할 만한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내를 살살 타고 다니거나 또 여행 다니기도 좋습니다. 뭐 속도는 한 100km, 120, 30가량 쭉 그냥 나와주니까. 그래서 제가 안 버리고 계속 이렇게 타고 다닙니다. <laughs> 예, 뭐 오늘은 별거 아니고 그냥 제가 그 오랜만에 막삼이를 타고 스쿠터 얘기를 잠깐 해봤네요. 그죠? 아이고, 볕도 좋고 따뜻하게 좋은데 조금 조금 춥네. 예. 어쨌든 스쿠터도 참 좋은 탈 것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제가 오늘 또 한마디 씹으려 봤습니다. 그죠? <laughs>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 항상 알라하시고 영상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끝! 아, 다섯.